안녕하십니까. 대양목재 대표 김진원입니다. 오늘은 저 명지, 명지 이마트 트레이더스 왔습니다. 현재 오늘 삼월 십팔일입니다. 저녁 여덟 시입니다. 이제 오늘 저녁에 여기에서 마지막 코스입니다. 마지막 코스 이어서 오늘 보고 오늘 인천 올라갑니다. 여기 이제 명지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지금 우리 대양목재에서 지금 이십 퍼센트 행사하고 있습니다. 명지에는 레인트리가 좀 많이 와 있고 요즘에 레인트리가 대세입니다. 요번에 저 명지에서 구매 못 하신 분은 명지 와서 구매하십시오. 명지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와 있습니다. 대양목재 대표 김진원입니다. 저는 십칠일 날 실제로 음, 안성 갔다가 안성 갔다가 지리산 갔다가 함양 갔다가 대구 갔다가 지금 부산 명지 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빠른 날짜를 잡고 이제 올라갑니다. 대양목재 대표 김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대양목재입니다. 오늘은 다대포, 다대포, 다대포 앞에, 앞입니다. 여, 다대포 앞에 꼼장어 먹을 거 올랐죠. 그래도 인천서 인천까지 왔, 부산까지 왔으면 꼼장어 하나 먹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제 마지막 스케줄 꼼장어 먹고 올라갑니다. 집에 오늘 인천 가면 새벽 한 세 시나 네 시 도착했죠? 그러지만은 역시나 아침 다섯 시나 여섯 시 되면 인천 회사에 나갑니다. 또 내일 아침에 제가 유튜브 찍어서 대양목재 유튜브 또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왜? 마파머리라고, 마파머리라고 요새 강화하는 게 있어서 내일 아침 찍어 보내겠습니다. 저는 대양목재 대표는 항상 그렇습니다. 넘 잠잘 때 일을 해라. 돈은 그냥 벌지 않습니다. 사실 열심히 살면 돈은 자동으로 성공하게 됩니다. 앞으로 대양목재가 더 성공을 많이 하도록 옆에서 많이 좀 도와주시고, 앞으로 부산에 다음에 오면 꼼장어 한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코로나 끝나면. 아, 이게 꼼장어입니다. 대양목재 대표 김진호입니다.
아, 이번에는 저 양념이 아니고, 이건 양념 아니고 이게 뭐지? 소금구이입니다. 제가 꼼장어 이런 거 잘 못 먹어봤고, 아까 양념이었고 조금은 소금구이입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말 실수했습니다. 제가 삼월 십팔일 아니고 삼월 십칠일입니다. 삼월 십칠일 날 이제 저녁에는 마지막 이제 꼼장어 먹고 올라가면 내일 아침에 좋은 또 우드 슬랩을 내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삼월 십칠일입니다.
나에게로 와, 튕기지 말고 나에게로 와. 사랑하니까 나에게로 와, 뒤돌아보지 마. 나와 함께 직진하는 거야.
우드 슬랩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무가 아닙니다. 첫 번째가 건조, 두 번째가 가공, 세 번째가 바로 나무죠. 좋은 나무를 가치 있게 만드는 일, 바로 대양목재 우드 슬랩입니다.